네, 안녕하십니까. 전자돌이의 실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시험 2의 이제 두 번째 공개 문제를 할 텐데요. 이제 두 번째 공개 문제는 이제 회로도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제 시험 2의 이제 첫 번째 문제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이제 기본 회로도에서 이제 기본 라이브러리가 있었는데 두 번째 기본 문제에서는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 이 네 개가 없는 걸로 이제 기억하거든요. 요거, 이 기본 라이브러리. 요거는 이제 만들어야 돼요. 요거는 만들고, 요거는 이제 비슷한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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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들은 이제 비슷한 라이브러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쓰시면 될 것 같고, 네, 이제 그 이외에는 나머지 이제 첫 번째 시험이랑 이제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제작을 하면 되는데요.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잠깐만요. 일단 요거 이제 OrCAD 이제 트시고 이제 파일에 가서 New Project에 가서 Browse에 가셔서 요 B005는 이제 제가 이제 만든 거고, 저는 이제 A008로 할게요. 두 번째 공개 문제는 그렇게 해갖고 요거 이제 두 번째 공개 문제 해갖고 요걸 이제 프로젝트 폴더로 이제 삼을게요. 두 번째 프로젝트 요 안에, 요 폴더 안에 이제 작업 공간 모든 작업을 이제 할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폴더 선택, 요것도 똑같은 이름으로 A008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아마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요거 페이지 사이즈는 요거 이제 A4 사이즈랑 요거 이제 기입하면 되는데, 요거는 지난번하고 똑같아요. A4 사이즈는 이제 하는 방법은 요 Schematic Page Property 가서 요거 단위는 밀리미터, A4 사이즈 이제 해갖고 하시면 되고, 이제 확인.
뭐, 아이고, 요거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마 이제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밀리미터 A4 용지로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coughs> 이게 뭐, 아, 죄송합니다. 기침이 좀 있네요. 네. 그래갖고 요거 이제 그대로 기입하시면 되죠. 자, 요 타이트, 좀 여기 좀 느려 갖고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voltage 모니터링 보드 그리고 2023년 그냥 오늘 날짜로 할게요. 요거는 10월 19일 이렇게 하고 글씨 크기는 이제 14로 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이제 14 해갖고 오케이. 좀 튀어나왔죠. 요게 이제 요거 이제 해갖고 이제 옮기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크긴 크네요. 이제 요건 아마 보통 14 하면은 너무 크니까 일단은 요거 놔두시고, 요거 근데 이게 조금 너무 크기, 공개 문제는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아마 이건 수정, 아마 이거는 이제 실제 문제에서는 14가 아니라 한 12로 이제 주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근데 이제 공개 문제는 14로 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비번호는 아까 이제 <coughs> A <coughs> 008 해갖고 요거는 이제 12로 해갖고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1.0, 크기는 7, 14, 12, 7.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시작하면 돼요. 한번 저장하시고 여기다가 요거 좀 조금 조정을 좀 할게요. 여기다 이렇게. 일단 아까 이제 여기 회로도 이제만 보시면은 이제 야랑 야랑 야, 그리고 요 세 개, 요 세 개, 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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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개, 야랑 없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제 만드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기 아니죠. 일단은 근데 여기 이제 규칙이 있거든요. 이제 규칙이 이거 아참 요거 하기 앞서서 무슨 규칙이 있냐면은 이제 폴더 및 파일명도 이제 자신의 비번호로 이제 설정을 하라 그랬고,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는 본인이 이제 생성을 하도록 하고, 이것도 아마 이제 자기 비번호로 하는 걸로 이제 할 거예요. 요거 그래갖고 이제 파일에 가서 new에 가서 라이브러리에 가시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new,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 말고 여기에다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이제 라이브러리 하나 이제 생겼죠. 얘는 이제 이름을 바꾸면 되는데 Save As에 가서 요거를 A008 라이브러리로 이제 OLB가 이제 라이브러리거든요. 해갖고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우클릭해서 new part, 이제 저희가 만들려는 라이브러리가 뭐냐면은 AR 요거 라이브러리에요. 요거 AR 라이브러리. 요거 하나만 만들면은 요거는 이제 좌우 대치, 좌우 이제 반전하면 되니까 요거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름을 어떻게 하냐면은 1KF 그리고 띄어서 WA06X X. 그냥 요거는 어떻게 이름 지었냐, 요거 이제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요거. 그리고 part reference는 이제 요거 AR이니까 요것도 이제 바꿔야, 요것도 이제 일치시켜야 되죠. AR로. 그래갖고 오케이. 그러면은 새로운 창이 하나 이제 뜰 거예요. 새로운 창 하나가.
자, 그럼 요런 새로운 창 하나 이제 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어디에 가냐면 place에 가서 pin array 가시면 돼요. Start name은 그냥 이제 A1로 하시고 그냥 start number는 1, 핀의 수는 이제 4개로 하고 요거 이제 핀에 이제 증가한 정도는 이제 2로 하고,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제 1번 핀부터 4개, 4개를 만드는 건데 2씩 증가하라. 즉 이제 1번 핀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3번, 5번, 7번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왜냐면 이제 2씩 늘어나니까. 그리고 4개까지 만들라고 했으니까 그런 규칙으로 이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케이 하면은 딱 만들어졌죠. 요거 그 규칙대로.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것도 이제 A2, starting number는 이제 이번엔 2고 이제 요거는 이제 핀의 개수도 이제 4개고 이것도 2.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2번부터 시작해서 2씩 늘어나는 걸 이제 4개씩 만들어라. 일단 4개 만들라 그랬으니까 4개 이제 만들겠죠. 그리고 이제 첫 번호가 이제 2고 증감은 이제 플러스 2니까 2, 4, 6, 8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래갖고 이제 요거 오케이 해갖고 만들어주면은 이제 만들어진다. <coughs> 그런데 여기는 이제 핀 이름은 이제 없거든요. 요 핀 번호만 이제 나타나도록 해야 되니까 이제 요거 이제 하려면은 요 핀을 이제 클릭하셔갖고 이제 컨트롤 키 누르세요. 컨트롤 키. 컨트롤 키 누르면은 이제 연속 선택 가능하거든요. 5번도 그렇고 7번도 그렇고. 요거 이렇게 이제 컨트롤 키 눌러갖고 핀을 누르시고 신 상태에서 여기 이제 쭉 끌어다 보면은 pin name visible 보이시죠? Pin name visible. 요거를 이제 클릭 취소하면은 이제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제 라인이 이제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제 여기 place에 가서 rectangle에 가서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래갖고 end mode 요거는 이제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한 요거 AR 라이브러리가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갖고 save하고 이제 close 하면은 이제 라이브러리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보시면은 이제 여기 파트 하면은 1KF 하면은 이제 방금 만든 라이브러리가 이제 나타나죠. 요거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이제 요거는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만들어졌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이제 진짜 없느냐? 없어요. 요거는 기본 라이브러리. 그래갖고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것도 이제 만들고 나서 이제 시작할게요. 자, 여기다가 우클릭해서 new part. 이번에는 이제 뭘 만들 거냐 하면은 ADR421 요거 이제 만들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만들 거예요. A6을. 그래갖고 이제 그대로 이름 치시면 ADR421 SO-8. 그리고 요 part reference는 U 그대로 있니까 U 이제 그대로 따라가시고 오케이. 자, 그래갖고 이제 핀 요것도 이제 4개씩 만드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이름 이제 뭐 아무거나 해가지고 이제 뭐 TP1, starting number는 1, 이제 핀의 개수는 이제 4, 요거는 이제 1 그대로 하시고 이제 하시고, 요거 이렇게 한꺼번에 만들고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TP, 여기에 보시면 요건 이제 TP1이 맞지만 요거는 이제 Vin이잖아요. 이제 다르니까 요거는 이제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수정하냐면은 여기에 이제 TP2 이 부분을 Vin으로 이제 바꾸면 되죠. 그러면은 이제 바뀌어졌죠. 그리고 V 요거 이제 3번 핀도 이제 이름을 바꾸는데 요건 NC1, 요거는 NC1, 느낌표는 아니죠. 그리고 요거는 아마 GND였을걸요. GND 그라운드네. 그렇죠. GND 이렇게 이제 바꾸면 돼요. 그리고 이제 place 가서 pin array 가서 요것도 이제 뭐 TP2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starting number를 2, 이제 2가 아니라 5죠. 요거 핀 개수는 이제 4개.
그런데 일단 요거 이제 좀 늘려볼게요. 그런데 말입니다. 요거 5, 6, 7, 8은 이제 밑에서 이제 올라가는 건데 요거는 이제 위로 이제 내려오는 거잖아요. 요것도 이제 바꿔야 돼요. 자, 일단은 어떻게 바꾸냐면은 여기 pin number에 가셔갖고 여기 이제 밑에 이제 스크롤 내려갖고 이제 pin number에 가서 이제 8번 대신에 이제 5로 바꾸고 요거는 6, 요거는 7, 요거는 8. 그래갖고 <coughs> pin change. <coughs> 요거는 뭐 yes 하시고 그러면은 바뀌어지죠. 그리고 이거 TP2 NC2 Vout trim 요거 이제 이것도 바꿔야 돼요. TP2 요거는 이제 TP3가 아니라 NC2 겠죠? 그리고 요거는 Vout C 하면은 요거는 이제 튀어나오잖아요. 요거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이게 세밀 조정이 안 되니까 요거 이제 snap to grid로 가셔갖고 이제 조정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세밀 조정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이제 세밀 조정 끝나고 반드시 이거 끄셔야 돼요. 이거 안 끄면은 이게 세밀 조정, 이게 다른 것까지도 이제 세밀 조정 돼갖고 이게 배선할 때 이제 골치 아파지거든요. 어쨌든 요거 세밀 조정 끝나고 나면은 이제 세밀 조정 꺼라, 이제 요거는 이제 반드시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Trim, 요거는 이제 trim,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세밀 조정 할 때 이제 키시고, 나머지 이제 요거 이제 세밀 조정이 좀 다른 것도 조금 할게요. 요거 이제 끝나면 이제 끄시고, 그리고 place에 가서 rectangle에 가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됩니다. End mode script에도 뭐 상관없죠. 그래갖고 save 해갖고 close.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만든 라이브러리 ADR 421 요거 아까 만든 게 이제 그대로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또 new part에 가서 <clears throat> 이번에는 78L05 <coughs> SOT-89 해갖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좀 길쭉하게 만들어졌으니까 요것도 이제 좀 길쭉하게 만들게요. 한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대충. 그래서 이번에는 핀에 가셔서 이제 핀 이름은 1번 핀 이름은 이제 in인데 요거는 15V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passive를 파워로 바꿀 거예요. 요거는 in, 요거 1번. 그래갖고 오케이. 그래갖고 여기다가 연결. 그래갖고 end mode. 요거는 상관없죠. 그리고 place 가서 핀에 가서 이번에는 GND, GND도 그것도 이제 파워, 이제 넘버는 2. 그래갖고 여기다가 바꿔 end mode. 요거 끄시고 요거 좀 조정할게요. 그리고 핀에 가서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아웃. 그리고 3번 passive가 아니라 파워. 왜 passive가 아니고 파워냐 하면은 요거는 15V랑 연결돼 있고 요거는 5V랑 연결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또 요거 rectangle, 아이고 rectangle이 안 됐구나. End mode 스크립트에다 치우고 이게 rectangle에 가서 그려서 end mode. 그래서 save하고 close. 요거 아까 이제 제가 요거는 아까 제가 했군요. 요거 말고 요거 ADR41 요거거든요. 제가 이게 조금 정신이 없어갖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2번 핀이 이제 15V랑 연결돼 있잖아요. 요거는 파워거든요. 파워기 <coughs> 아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파워기 때문에 요거 passive로 하지 말고 파워. 그리고 4번 그라운드는 또 이제 요거 passive가 아니라 파워. 그래서 요거 이제 save하고 close. 그래갖고 요거는 자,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하나 만들어야 되죠. New part. 이번에는 ADS 8505 SO 28, 아 29가 아니죠. 28 해갖고 오케이. 자, 요거는 조금 충분히 크게 이제 만들게요. 요거 요런 식으로 이제 충분히 크게 만들고 컨트롤을 누르고 이제 스크롤 이제 아래로 하면은 이제 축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place에 가서 pin name은 이거는 VCC 28번, 28번 VCC는 파워죠. 그래갖고 여기다가 설치, 설치. 요거는 치우고, 요거는 29가 아니라 27이죠. 27, 20, 27. 그리고 요거는 VCC가 아니라 플러스 VCC죠. 자, 그리고 요거는 1번 핀은 한 여기니까 이제 Vin 1번, 요거는 한, 둘, 셋, 넷 이쯤에다가 배치하고 end mode 요거는 끄시고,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밑에 이제 조금 더 스크롤을 내려볼게요. 그래서 이제 핀 해갖고 이제 pin number는 2, 요거는 HND, A, HND 1, ground는 passive가 아니라 파워 해갖고 이제 한, 둘, 셋 이쯤에다가 배치. 그리고 핀 다시 가셔서 요거는 REF, REF 요거는 3번 한 이쯤에다가 배치. 일단 end mode 이거 치우고, 자, 요것도 이제 조금 부족하니까 이제 조금 더 늘리는 거로 하고, 자, 여기다가 핀 이거는 이제 4번, 4번이 아니라 이제 요거는 이름을 지정해야 되니까 CAP, 요거 넘버가 4번이죠. 이쯤.
끄시고, 그리고 핀 5번 AGND AGND 2 passive가 아니라 파워죠. 이렇게. 아이고, 이거 잘못했구나. 이거는 핀 이름을 이제 AGND 2 요거를 5 이렇게 해야 맞죠. 요거를 이제 좀 땡기고 뭐. 그리고 핀 10 이름은 이제 GND, 요거는 14번, 요거는 파워로 바꿔야 되니까 한 이쯤에다가 end mode 요거 지우고, 요것도 이제 파워가 됐고, 네, 된 것 같네요. 왼쪽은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요거를 좀 줄이고, 요거는 이 정도 크기면 된 것 같으니까, 네. 그리고 요거 이제 한 개부터 16개 이제 한꺼번에 만들 거예요. 그래갖고 pin array 가셔서 요거 이름을 뭐, 요건 D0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D1부터 해갖고 15개, 핀도 이제 15개 해갖고 이제 만들게요. 그래갖고 이쯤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꺼번에 만들어졌죠, 이제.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핀에 가셔서 이거는 D0 해갖고 핀 넘버를 22번 핀, 그래갖고 해갖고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End mode 이거 치우고, 근데 이게 또 핀 번호가 이게 다 이거 D1부터 이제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15번이 아니라 21번, 요거는 20번, 요거는 19번, 요건 18번 맞고, 요건 17번, 16번, 15번, 요거는 13번이죠. 13번. D8은 여기에 D8이 13번이 되잖아요. 14번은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은 12번, 11번, 10번, 9번, 8번, 7, 아니 8번이 아니라 7번, 6번. 그래갖고 change. 이건 일단 무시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한꺼번에 만들어졌죠. 그리고 또 이제 pin array 가셔서 starting name을 요거는 뭐 BYTE 이렇게 하고 23번 pin number를 이제 4로 둘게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24번은 BYT가 아니라 R 그리고 슬래시 C, 여기 위에 바는 이제 역슬래시 하면은 바로 바뀌어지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CS bar 역슬래시, 이거는 B Y 역슬래시 S 역슬래시 Y 역슬래시 해갖고 바꾼다. 그러면 한꺼번에 바뀌어졌죠. 그래서 이제 rectangle에 가서 요거 이렇게 이제 만들면은 이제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완성, 이제 라이브러리가 이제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요거 그래갖고 이거 save 해갖고 close 하면은 이제 라이브러리 4개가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라이브러리가 만들어졌는지 한번 가볼까요? A D S 85 요거 만들어졌죠. 제가 만든 거. 네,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자, 회로도 그리는 거는 이제 여기 이제 요거 타임 끊고 이제 다음에 이제 할게요. 감사합니다.